고기 덩어리 덩어리 덩어리. 여기세요.
어, 그거 뭐예요?
젤리도 있고요.
네.
어, 그다음 치킨 피자도 있고요.
어, 많네요. 아니, 얼마예요?
이백 원이요?
이천 원이요?
이사원이에요. 네.
아, 아, 이쪽 가게는 못 팔아요?
똑같이 파는데요.
어디 이거 두
네.
똑같이 파는데.
아빠, 어, 여기는 피자도 있고 스파게티도 있고 어, 이상훈이에요.
이천 원이요? 아, 잠시만요, 사장님.
네. 네.
여기는 못 팔아요.
어, 스파게티랑 피자랑 치킨이랑 고기가 이천 원.
어, 나도 이상훈인데.
근데 여기는 고기도 줘요.
어, 나, 나도.
치킨도 드려요.
치킨, 고기, 피자 세 개나 줘요?
아, 스파게티까지.
스파게티 네 개?
나, 나도 스파게티 네 개. 나 스파게티 네 개.
아, 그래요?
이렇게 해요.
아, 그렇게 줘요?
치킨, 스파게티 아홉 개 이천 원.
네.
이죠. 저희는요.
네.
그다음에 피자.
저희는요, 스파게티.
네.
피자는 이렇게 해요.
아, 그래요?
저희는 스파게티 한 삼십 개.
옷간, 옷간은 이렇게 해요.
저희 스파게티, 저희 스파게티 여기 있는.
아마 가자. 어,
Nhưng mà anh phải đứng ở đây. Chỉ một cái thôi.
알았어.
À, được.
어. 오케이. 됐어. 아, 가자.
Anh lại tạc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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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heo đó.
아니야.
Wow, wow.
아.
Ồ.
저희는 오늘 오랜만에 떠미가 산을 좀 타고 싶다 그래서 집 앞에 있는 북한산에 왔습니다. 아, 이제 여기서부터, 여기서부터가 이제 본격적인, 아, 북한산.
Chắc chắn khác nhau lúc trước.
응.
<laughs> Mùa đông. Mùa đông khi em và anh đi lên đây đúng không?
응.
Không có gì cả, nhìn chắc chắn buồn.
어.
Mà bây giờ chắc tất cả màu xanh. Nhiều con này kia.
응.
<laughs> Ồ, chưa đến à?
<laughs> 하이사. 그러네요.
Mèo, luôn.
뭐지? 산고양인가?
Mèo.
왜 우리 따라와?
<laughs> 야, 안녕.
어, 가자. 응. 안녕.
따라와.
왜 따라와?
Ai? Nó cắn.
왜? 아니, 이상하잖아. 이렇게 따라온, 봐봐. 못 가게 하잖아.
어, 괜찮아. 그냥.
아, 저희가 지금 그 라면 먹고 내려오는 길에 갑자기 이 고양이가 나타나더니 저희 가는 길을 막고 이렇게, 어, 이렇게 뒹굴뒹굴 하는데 이게 먹을 걸 달라는 건지 아니면 같이 놀아달라는 건지.
안녕.
근데 산에 사는 고양이가 어떻게 이렇게 사람을 이렇게 안 무서워할 수가 있지?
응.
음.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빨간 건 열매인가?
아니.
저기, 아니요, 저 빨간 건 열매예요?
내가 여기까지 왔다가 안 와겠어요.
우리가 가면 이제 와서 먹겠지 뭐 이제.
먹으라고 이렇게 끼워놓은 거야.
<laughs> 아, 진짜? 아, 나는 저 열매가 뭔가 와서, 아, 도마도를 찌- 일부러 껴놓으신 거구나.
토마토 토마토.
아, 새, 새들 먹으라고 껴놓으신 거구나. 어, 떠마, 우리도 다음에 토마토 갖고 오자. 진짜 껴놓자, 우리도. <laughs> 네, 안녕히 계세요. 예.
나는 오빠한테 아이스크림 사줄게.
응. <laughs> 진짜? 뭐 아이스크림 뭐? 배스킨라빈스?
아니, <laughs> 비싸요. 나는 비싸 안 사. <laughs>
<laughs> 배스킨라빈스.
있어. Đây, giảm giá đi. 봐봐.
어, 근데 육백 원짜리 있네. 난 삼십오 원. 이거. 아유.
아, 딱 딱딱해 안, 안 좋아요.
이거, 이거, 이거 안 딱딱해.
이거 초코 안 좋아요. 어, 됐어요?
먹어봐, 맛있어. 응.
알았어.
그게 안 떴잖아. 아, 떠마, 이거를 한국말로 쭈쭈바.
음. 응. 쭈쭈바.
어, 나 어렸을 때 이것보다 조그만 거, 그게 하나에 오십 원.
응.
친구랑 이제 오십 원 누가 생기잖아.
응.
그러면은 둘이 같이 가. 손잡고 동네 슈퍼마켓에 가. 그래서 하나 골라. 둘이 가서 쭈쭈바 하나 사면 그 사장님이 가위로 잘라줬어. <laughs> 그래서 막 싸우고 그랬어. 어?
<laughs> À, ở Việt Nam lúc trước cũng có.
누가 더 많네, 네가 더 많네, 내가 더 많네. 응. 아, 태야.
Ừ.
응, 응.
Kem như này mà chỉ cắt một vài cái sau đó cho.
아, 태야.
Nếu không giống nhau chắc chắn cãi nhau.
<laughs> 그지, 다 똑같지.
<laughs> Ừ, cho một.
그거 먹어봐. 처음 먹지. 돼지바.
Ừ.
괜찮지?
Ok.
그래.
맛있네?
맛있지?
응.
떠마, 그 항상 쭈쭈바는 요 꽁다리가 맛있어.
응? 응.
아, cái này là ngon nhất.
<laughs> 진짜?
<laughs> 근데 이거, 이거 아무한테 안 줘.
왜? 아, 진짜?
진짜 진짜 좋아하는 사람한테만 주는 거야.
<laughs> 진짜요?
어. 근데 내가 너니까 주는 거야.
아, 오, 오빠 나는 오빠 오빠는 나는 진짜 진짜 좋아요?
응. 그럼 진짜 진짜 아, 소중한 사람한테만 주는 거야.
아, 고마워요.
응, 먹어봐. 어.
<laughs>
맛있어?
맛있어.
<laughs> 맛있지? 떠마, 일하고 싶다 그랬잖아.
응?
근데 지금 떠미가 한국말을 잘 못해서 만약에 일하면 몸이 힘든 일 할 거야 아마.
응.
응? 그래도 괜찮아? 할 수 있어? 하고 싶어?
응. 하고 싶.
음, 난 너가 한국어 공부를 더 열심히 한 다음에, 응?
응.
어느 정도 한국말이 된 상태에서 좀 뭔가 이렇게 베트남과 연관된 그런 쪽에서 일을 했으면 좋겠거든.
응. 응. 응.
지금 당장 일하는 것보다는 지금 한국어 공부 열심히 하고 있으니까.
응. 나는 한국말로 안 돼요.
응. 듣는 거는 되잖아.
듣는 괜찮아요.
그지? 듣는 건 되는데 말하는 게 안 되잖아.
음, 안 나와, 안 나와. 많, 많이 안 나와.
맞아. 한번 알아보자. 괜찮은 일자리가 있는지.
음,
사실 공부만 하니까 너도 심심하지.
음,
답답하고. 그럼 베트남은 다시 안 가고 싶어? 처음에 원래 우리가 한국에 올 때 떠미도 그렇고 승미도 그렇고 한국 처음 가는 거고 또 한국 생활이 쉽지 않을 수도 있으니까 할 수 있는 만큼 지내보고 어 이제 베트남으로 돌아오자 라고 얘기를 했잖아.
음, 음, 음,
지금 한 삼 개월 넘었어, 그지?
음, 음, 삼 개월.
삼 개월. 어땠어, 솔직히?
Lần đầu Hàn Quốc, lần đầu đến Hàn Quốc em chắc chắn vui, chắc chắn thích.
응, 응, 응,
Ừ, nói chuyện cùng nhau, ăn cơm cùng nhau, đi chơi cùng nhau, cái này chắc chắn vui.
응, 응, 응,
Ờ, mà dạo này bất tiện một chút vì em không nói được tiếng Hàn.
응, 응. 그지?
Mà thật là em học em học chắc chắn chăm chỉ.
응,
Mà khi em nói chuyện cùng anh em chắc chắn không nói được.
응,
Ui. Mà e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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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iết rồi, khi anh nói em chắc em nghe được mà em không nói được.
응.
Sau đó em cảm thấy bất tiện.
그리고, 응, 응,
Dạo này cảm thấy bất tiện một chút.
그지?
Sau đó em muốn đi bên ngoài gặp người.
응,
Em muốn ra ngoài để nói chuyện mà không mà không có người gặp.
응,
Sau đó bây giờ sau đó em muốn đi làm để nói chuyện.
응. 내 생각에는 지금 일 가면 사람 만날 수 있어.
Ừ. Ừ.
응, 그지? 그리고 일하니까 집에만 있는 것보다 일, 일 나가는 게 좋지.
Ừ.
근데 한국 말할 시간 없을 거야.
Ừ.
지금 너가 나가서 하는 일이 어, 보통 이렇게 몸을 쓰는 일일 거란 말이야.
Ừ. Ừ.
어, 말할 기회가 없어. 그래서 그냥 일만 하다 오는 거야.
Ừ.
한국말을 더 많이 할 기회가 있지는 않을 것 같아.
Ừ.
응, 지금 나가서 일하면.
Ừ.
근데 만약에 너가 한국어 공부 한 육 개월 정도 열심히 한 다음에 그때 가서 이제 좀 베트남과 관련된 그런 일들이 있어. 많아, 생각보다.
Ừ.
몸이 힘들면은 공부하기가 쉽지가 않아.
Ừ.
응, 내가 나도 해봤지만.
Ừ.
응.
맞아요.
그러기 때문에 돈 많이 안 받더라도 좀 몸이 많이 안 힘들고 좀 말할 기회가 있는 일을 했으면 좋겠거든.
Ừ.
근데 지금은 너가 한국말이 안 되기 때문에 음, 사실 현실적으로 할 수가 없고.
Ừ. Ừ.
어, 그래. 아무튼 떠마, 어, 일, 일 알아봐.
아, 응.
일 알아보고 일 하고 싶으면 일해.
알았어요.
음, 일하고 또 일하다가 어, 뭐 육 개월 올해, 올해까지 지내보고 아니면 뭐 한국에 사는 게 너무 힘들다.
응. 응. 응.
그럴 수 있거든.
응.
음, 그럼 우리가 처음에 오기 전에 얘기했던 것처럼 음, 충- 충분히 다시 돌아가서 베트남 가서 또 열심히 살면 되니까.
응. 응. 응.
그지?
응.
너가 한국에 뭐 일 년 있다 돌아가더라도 그래도 너 한국어 공부 열심히 했지.
응. 응.
그리고 우리 가족들이랑도 많이 친해졌지.
응.
어? 그래서 승민이도 우리 가족들이랑 많이 친해졌지.
응.
그리고 승민이 한국말 진짜 많이 들었어.
나 진짜요.
어, 지금 이, 이, 이대로라면 아마 내년에 한국말 잘할 거야.
<laughs> 응.
그러면 베트남 가서 어?
응.
우리가 한국에 일 년 있다 온 게 어, 헛되는 게 아니니까 편하게 어, 너가 결정해.
응. 응. 응.
어, 엠촌 thoải mái.
응. 응.
알았지?
고마워요, 여보.
<laughs>
<laughs> 음.
아. 어, 승민 왔어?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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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일로 와. 아이, 음.
음, 단발 입고 갔어.
아, 그래 또?
네. 또 나 이거 맞아. 아직.
그거 지지야. 아빠 먹었던 거야.
아니야, 먹으래.
아빠 먹었던 거 지지.
아니, 먹으래.
<laughs> 새 거 먹어.
새가 없어.
새 거 있어. 냉장고에 있어.
갖다 줘.
한 번 더 찍어요.
<laughs> 어, 손 만져 진짜.
이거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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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아빠, 김, 김.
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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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
아!
<laughs>
누구야?
할아버지.
할아버지.
아, 잘하네.
어, 아, 아, 아빠, 아빠, 이거, 이거, 이거 뭐예요?
요?
이거, <laughs> 네.
어, 팔찌?
아빠, 이게.
팔찌.
아빠 샀어요?
어, 아빠.
<laughs>
애인한테 받았지, 선물.
아, 진짜?
애인한테.
엄마한테 얘기해도 돼?
<laughs> 해도 돼.
<laughs> 오늘 엄마 오면 얘기한다.
이제, 어, 이제 팔십이 넘으면 그런 거 없어지는 거야. <laughs>
그러니까 어제 엄마 동창 만나러 가는데 내가 데려다 줬어.
어, 어.
뭐지? <laughs> 얼굴, 얼굴 다, 나 괜찮냐? 그래서 어 이뻐 그랬더니 한참 보더니 남자 있거든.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어, 괜찮아. 예, 그래야죠, 이제.
아, 그래 그래.
아이고, 할아버지, 착해요.
아메리칸 스타일. 아, 아빠 헐리우드 스타일이네.
<laughs>
아, 야, 야, 승민아. 할아버지는 승민이가 이뻐요, 짱이고. 어, 아이, 어, 잘해, 오빠.
할아버지 진짜 오버바 잘해.
어휴, 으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열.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